네, 이천십오 엔더스커 pba 전국 볼링 대회. 오늘은 명사초청 경기 특별 경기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전이죠.
네.
네, 김대영 이완희조 그리고 송연익 구성회조의 결승 경기를 지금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네, 두 조 모두 어, 준결승전에서 아주 높은 점수를 기록을 해- 하면서 좋은 팀워크를 보여줬기 때문에 최종 결승전에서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대영 선수 모습인데요. 김대영 이완희조는 최인호 천재우조를 누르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어, 그때 이백삼십이 점이었죠? 네, 아주 그 높은 점수로.
맞습니다. five bagger를 기록을 했고요. all 카바를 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투구입니다. 첫 번째 프레임.
어, one three 쪽으로 가요. 가요. 네.
오, 칠 번 핀이 넘어가진 않았죠?
안 넘어왔어요. 네.
네. 첫 번째 프레임. 아, 일, 삼 번 쪽입니다만.
약간 얇게, 네.
아, 저 메시지 핀이 건드려주면 좋은데요.
<laughs> 그렇죠.
네. 사실 김대영 선수와 이완희 조가 이렇게 잘할 수 있었던 것은 이완희 선수의 이 내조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 보이지 않는, 네, 완벽하게 스페어 처리도 잘해줬고요.
<laughs> 그렇죠.
네, 이완희 선수 아주 듬직하죠?
네.
네.
맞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마치는 김대영 이완희 조입니다. 두 번째 프레임입니다. 송연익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승전 경기, 관중들의 응원과 함께 자, 신중해졌어요. 네.
아, 조금 안쪽으로 치우쳤는데요.
네.
<laughs> 네.
계속해서 왼쪽으로 좀 치우치는, 네.
네, 긴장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그런 뭔가의, 네.
그러니까 훅볼이, 그죠?
아, 지금 훅성이 일어나는 것보다는 스윙이 안쪽으로 당겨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잘해야 돼요.
자, 이 세 개 핀 중요한데요.
<laughs> 그렇죠.
세 핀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하면서 두 번째 프레임 마쳤습니다.
네, 정확하게 one three로 아, 공략이 됐습니다.
아, 네. 일단 위기에서 좀 탈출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스페어 처리하면서.
이전, 어, 미스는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두 번째 프레임 김대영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대영 선수도 아주 오늘 그렇습니다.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죠.
아, 스트라이크예요, 스트라이크.
그렇죠.
네.
아, 김대영 선수는 헤드핀을 무조건 맞춰요.
<laughs> 네.
one three든 one two든 헤드핀을 무조건 맞추기 때문에 스트라이크가 날 수 있는 확률을 아주 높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높이죠?
네.
네. 그리고 스페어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빅 스플릿이 나지 않으니까요, 그죠?
네. 그렇죠. 다소 쉬운 핀을 남기기 때문에 이완희 선수가 또 깨끗하게 스페어 처리를 하고요.
네. 그러니까요. 아, 네. 자신 있게 또 즐겁게.
<laughs> 네. 아, 정말 즐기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네. 김대영 선수.
네.
그렇습니다. 네. 과연 송연익 선수가 SM산업 대표이사 송연익 선수.
네, 잘 쳤습니다.
일, 삼 번.
아, 그렇죠.
아, 일 번, 삼 번 같습니다만.
one three로 아, 똑 바르게 공략은 됐습니다.
네.
하지만 회전이나 스피드가 부족했기 때문에 뒤에 숨어있는 지금 오 번과 팔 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네.
네, 넘어가주지 못했어요.
네.
아, 시원한 스윙.
네.
네.
나이스 커버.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이제 네 번째 프레임 김대영 이완희 조, 이완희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명사 초청 볼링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드 볼링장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완희 선수가 네 번째 프레임에서 앞서 오픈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그래야지만 김대영 선수가 초구를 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아, 스트라이크예요.
아!
네, 이것이 바로 볼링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조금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아, 뒤에 있는 핀이, 핀을 쳐주면서, 아, 스트라이크 났어요.
그렇죠.
조금 두꺼웠어요. 하지만, 네, 마지막에 사 번 핀이 넘어가면서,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김대영 선수와 이완희 선수가 또 하이파이브를 교환하면서 앞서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얘기했습니다만은 김대영 선수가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이제 선투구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돌아왔어요. 네.
네. 스페어 처리보다는 김대영 선수가 초구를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럼요. 자, 더블까지 한번 기대해 볼까요? 더블. 아, 여덟 개 핀 쓰러지면서 어, 두 개 핀이 나왔습니다.
아. 네. 네, 김대영 선수 이전에 준결승전의 게임을 분명히 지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파이브 bagger를 칠 때 그 희열, <laughs> 흥분됨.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앞서 있었던 경기, 예선 경기에서 아, 결승 가서 이렇게 <laughs> 잘 되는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스페어 처리 두 개 핀, 네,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어, 계속해서 이 김대영 이완희조 그리고 송연익 구성회조 엎치락 뒤치락 경기 결승전 아주 재밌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핀차가 단 두 핀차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한 번씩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 송연익 선수입니다.
네. 네.
과연 여기서 송연익 선수도 스트라이크 필요해요. 지금 여기서요. 네.
어, 잘 쳤습니다.
자, 일, 삼 번 스트라이크!
잘 쳤어요. 그렇죠. 네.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엄지가 살짝 bounding 됐지만 자신이 놓고자 하는 그 스팟 라인의 볼이 분명히 떨어졌기 때문에 저렇게 one three로 공략이 됐습니다.
구성회 선수와 함께 하이파이브. 네. 네네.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너무 좋은가 봐요.
사실 스트라이크 딱 필요한 시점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죠.
네.
타이밍이 아주 절묘합니다.
이 개다리 춤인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이곳 아시아드 볼링장 아주 즐거운 분위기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사초청 볼링 경기. 이번엔 구성회 선수가 더블에 도전합니다.
어, 안 돼요.
아, 이렇게 되면 핀 두 개, 핀 두 개 지금 나란히 서 있어요.
네. 그렇죠. 이 번과 팔 번 핀입니다.
네, 이 번과 팔 번.
살짝 얇게 공략이 되면서 어, 왼쪽에 이 번, 팔 번 더블우드를 남겼습니다. 더블우드 핀.
네.
뒤에 있는 팔 번 핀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스페어 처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아마추어 입장에서
네.
과연 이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합니다.
어, 잘 쳤어요.
꼭 잡아내야 돼요. 어, 성공했어요.
오!
송연익 선수.
어.
아, 구성회 선수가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어렵다고 분명히 구성회 선수도 어려운 핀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어느 쪽이든 이제 삐긋하면 그러면 이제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아, 네.
지금 살얼음판 경기를 지금 벌이고 있기 때문에 실수가 나오면 안 됩니다.
<laughs>
김대영 선수의 모습이죠. 여섯 번째 프레임. 여섯 번째 프레임.
네.
김대영 선수.
와, 대단합니다.
네, 스트라이크예요. 네. 아, 이 경기 오늘 결승전 모르겠는데요.
네, 정말 모르겠습니다.
네. 뭐 연속 스트라이크 나오고 어떤 그런 화려함은 없지만 아주 아기자기하게 선수들이 스페어 처리하면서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소년, 송연익 선수가 어려운 핀을 스페어 처리하면서 분위기가 송연익 선수 쪽으로 쏠리고 있었습니다.
네.
이 시점에서 김대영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다시 분위기를 가져왔어요.
그렇죠. 또 한 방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과연 일곱 번째 프레임에서 이완희 선수가 더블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인지 연속 스트라이크에 도전합니다.
네. 네, 이완희 선수 오늘 많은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그렇죠.
자, 더블, 더블, 더블로 갈 것인지. 네, 더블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더욱더 재미있게 진행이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더블을 만들어내면서 김대영 선수가 한 발짝 더 도망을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프레임은 네 프레임이에요.
그럼요.
네. 어, 그리고 지금 구성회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네.
구성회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고 송연익 선수가 또 더블로 이어간다면 또 모르는 일이에요. 금방 뒤집어집니다.
그러니까요. 네.
끝까지 선수들은 핀을 아껴야 돼요.
그러니까 실수가 나와서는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일곱 번째 프레임. 구성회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구성회 선수 여기서 스트라이크!
네.
<laughs>
자, 각본이 없어요. 오늘 지금 무슨 시나리오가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선수들이 예, 이 분위기에 편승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구성회 선수의 스트라이크 나오면서 네, 스트라이크.
그렇죠. 아, 너무 그렇죠. 아,
오늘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는 끝까지 가봐야겠는데요.
지금 그렇죠.
네. 이제 여덟 번째 이 프레임에서 어떤 투구를 하느냐가 오늘 경기 향방을 좌우하는 첫 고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결승전. 네, 김대영 선수가 터키까지 만들어 간다면 점수차가 더 많이 벌어지겠죠.
그렇죠. 네.
네.
네, 지금 아주 점수를 잘 만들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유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여덟 번째 프레임.
네.
터키, 터키! 아, 터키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아, 네, 비록 터키는 치지 못했지만 다소 쉬운 핀을 남겼습니다.
네.
아주 뭉탱이 핀도 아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핀 미스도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끝까지 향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되면 이전에 송연익 선수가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쳤다면 지금 동점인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조금 아쉬워져요.
아쉽죠?
네.
네.
아.
스페어 처리. 이완희 선수입니다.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네. 그렇다면 송연익 구성회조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 여기서 송연익 선수가 한 번 더 스트라이크를 만든다면 이 분위기가 다시 넘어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네. 안 돼요.
아, 실수했어요.
저렇게 치면 안 돼요. 네.
아, 다행히 그래도 핀이
네.
넘어가줬기 때문에
그렇죠. 아, 생각보다 많은 핀이 넘어가긴 했습니다.
여섯 개 핀이 넘어갔죠? 네.
네, 네 핀이 남았고요.
이 네 핀을 구성회 선수가 일단 완벽하게 틀어막고요. 열 번째 프레임에서 승부를 걸어야 되겠죠?
그렇죠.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네.
네. 자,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어, 네.
그렇죠.
성공합니다.
그렇죠.
아홉 번째 프레임까지 양팀 선수들이
네.
거의 뭐 열 핀 정도, 열 핀에서 이제 조금 더 차이가 나는군요.
그렇죠.
네.
열두 핀 김대영, 이완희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운명의 이제 열 번째 프레임.
송연익 구성회조는 많이 쳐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결승전 마지막 프레임, 열 번째 프레임. 송연익 선수가 과연, 과연, 네, 스트라이크 나오질 않았습니다.
잘 쳤어요. 잘 쳤는데요. 아!
아홉 개 핀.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 나왔다면 좀 더 편안하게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어, 정말 원쓰리로 공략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오늘 컨디션이, 아, 송연익 선수 너무 좋네요. 괜찮습니다.
구성회 선수가 네.
네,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
이제 보너스 투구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 경기로 마련된 명사초청 경기 결승전입니다. 송연익 구성회조, 김대영 이완희조의 맞대결. 이제 보너스 투구 송연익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한 많은 핀을
네.
아, 놓치셨죠?
아,
여섯 개, 여섯 개 핀. 자, 이렇게 되면 백, 백칠십칠 점인가요?
칠십칠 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백칠십칠 점. 어, 예선 때보다 예선에서는 백구십일 점을 기록했었던 송연익 구성회조인데요. 반면에 김대영, 이완희조는 지금 앞서고 있기 때문에 큰 실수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렇죠.
네.
큰 실수를 할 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자, 김대영 선수.
오늘 분위기가.
네네. 양쪽 사이드에 핀을 남겨두지만 않는다면, 네.
네. 그렇죠. 이완희 선수가 이제 스페어 처리를 하고요.
여덟 개 핀. 네네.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한다면 백구십이 점으로 이미 경기는 어, 지금 김대영 선수의 샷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죠.
네.
네. 또 이완희 선수가 뭐 어이없는 실수를 할 그런 <laughs> 선수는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이제 보너스 투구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김대영, 이완희 선수도 한 번의 실수가 있었을 뿐이고요.
네.
뭐 거의 뭐 화려한 어떤 뭐 연속 삼 연속, 사 연속 스트라이크 나오질 않았습니다.
네.
결승전에서. 네.
하지만 백구십 점대 스카치 게임. 어, 괜찮은 점수예요.
네. 그렇죠.
네.
자, 보너스 투구, 보너스 투구.
아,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네. 아홉 개 핀, 아홉 개 핀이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어, 토탈 스코어가 나왔죠.
네.
백구십일 점이죠. 김대영, 이완희조가 백구십일 점, 송연익 구성회조가 백칠십칠 점, 김대영, 이완희조가 명사초청 경기에서 결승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 경기 어떻게?